네, 안녕하세요. 처음 인사드리게 되네요. 이제 사실 유튜브라는 거를 이제 처음 지금 해보는 거기도 하고, 그간 이제 투자 회사 쪽에서 뭐 트레이딩 이런 전문가로 하다가 조금 회의감을 느끼게 됐고, 그냥 이제 제 철학이랑 신념 하에 따로 나와서 정말 이제 능력 있는 이 트레이더들과 함께 지금 이 이름도 그 철학 아래 지금 심어진 이름인데 The Real Profit, 네, 진정한 진짜 이 수익이란 의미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더 리얼 프로핏의 대표 트레이더 한수혁입니다. 뭐 여러분들이 어떤 거, 뭐 주식을 투자하시든 간에 코인을 투자하시든 간에 저는 항상 이 부분에 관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해왔습니다. 진짜 수익, 단순 마케팅이나 홍보가 아니라 아니 진짜 수익이 날 수 없을까? 그게 정말 그렇게 힘들까? 정말 많은 생각을 해왔고, 뭐 얼마가 됐든 간에 아니 진짜 수익이 나면 솔직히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어떤 투자 회사에 자기들 돈을 맡기든. 근데 여러분도 이제 뭐 겪어볼 것들 겪으신 분도 있고 이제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투자 회사에서 이 진짜 수익, 진짜 수익을 내는 곳을 정말 드뭅니다. 이게 뭐 좀 깊게 말씀드리긴 힘들긴 한데, 뭐 그런 시스템상, 왜냐면 회사도 이 이익을 추구하는 단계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속도도 빨라질 수밖에 없고, 이제 자기들 그래도 이윤을 좀 챙기는 방향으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뭐 진짜 수익이 날 때도 있지만, 이제 표본적으로는 표본이 넓어질수록 조금씩 이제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정말로 어디 뭐 블랙록이나 정말 이 메이저 큰 기관들이 아닌 이상은, 물론 이 기관들조차도 진짜 수익이라 말씀드리긴 조금은 애매한 감이 있는데, 그래도 그들은 이 리스크, 리스크 관리를 중점으로 해서 최대한 안 보는 쪽으로 진행을 하지만, 얘네는 또 과감하게 어느 정도 이제 과감성과 이 리스크 관리도 필요한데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게 너무 너무 규모가 커요. 얘네는 또 시스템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너무 리스크 관리만 하고 그마저도 미약한 마이너스가 날 때도 있고, 어쨌든 얘네는 너무 큰 규모의 돈을 굴리다 보니까 이건 생태계적 한계이기도 하고, 근데 말씀드린 대로 이런 일반 투자 회사들은 사실상 계좌가 녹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 부분에 관해서 진짜 수익에 관해서 고민을 해왔고, 그 신념 아래 The Real Profit, 진정한 이 수익, 이것을 이제 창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뭐 주식부터 해서 오랫동안 투자를 해왔지만 지금 제가 중점적으로 다루는 판은 이 사 차 산업혁명, 이 블록체인 중심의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관련해서 이제 저는 중점적으로 현재 다루고 있고, 말씀드렸듯 이제 그런 유능한 트레이더 친구들과 함께 하는 만큼 진짜, 진짜 수익이란 이 신념 철학 하에 이제 뭉치게 되었고, 저희가 뭐 기간만큼 그런 리스크 관리를 기간만큼 보수적으로 하진 않지만 일반 투자 회사들처럼 이제 자기들 이윤을 위해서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느리더라도, 정말 느리더라도 진짜 수익을 사람들에게 안겨줘 보자라는 그 사명감, 아니요, 신념, 사명감이란 거는 너무 멀리 갔고, 그냥 전 그래 보고 싶었어요. 아니, 진짜 수익을, 진짜 수익을 내준다고 하면은 서로 윈윈이고 우리도 돈을 벌어가는 거다. 무리하게 사람들 돈을 굴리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수익을 내서 그렇게 한번 나아가 보자. 결국 진짜 가치와 도움을 준다면은 사람들은 쌓이고 우리는 계속 뻗어나갈 것이다. 이 신념이에요. 너무나 당연한 결과죠. 근데 이 판에서 결국 마케팅이라던가 이 과장된 수익률들로 결국 이 실망감들을 많이 안겨줬을 텐데, 이 한 명 한 분이 저는 우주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수익하에 많은 분들 퍼지고 소개든 뭐든 해서 저는 더 리얼 프로핏으로 정말 이 대한민국에서 뻗어나갈 수 있는 그런 투자 트레이딩계에 어쩌면 한 획을 그을 수도 있지 않을까 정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가 본론인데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월 오 퍼센트 에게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냥 보수적으로 상징적으로 잡은 수치입니다. 월 오 퍼센트. 혹자는 말했습니다. 이 월 오 퍼센트 수익만 내줘도 이 건물을 세운다고. 물론 이 여러분들이 이건 그냥 은유적으로 월 오 퍼센트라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나중에 지나고 보시면은 이 월 오 퍼센트로 안 잃고 복리로 계속 쌓아간다는 게 진짜 엄청난 이 수치라는 거를 아실 거예요. 사실 이게 엄청나게 대단한 거고, 왜 건물을 세우냐? 이 월 오 퍼센트 수익을 내주는 그 집단, 그 전문가 트레이딩 집단이 있다고 하면은 결국 사람들이 몰리고 그 진짜, 진짜 이 수익을 내줄 수 있는 곳이 얼마 안 되기에 결국 그 회사는 건물을 세우고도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저의 The Real Profit, 그 신념 안에 진짜 수익이라는 아래, 이 월 오 퍼센트라는 신념 아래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물론 이제 월 오 퍼센트 뭐 보수적으로 겨우 이것밖에 안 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네, 이것밖에 안 되는 그 능력을 가진 회사들이 없다는 말이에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월 오 퍼센트로 계속 쌓아갈 수 있으면 사실 월가에서도 엄청난 수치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과장된 현혹된 마케팅에 당해서, 아, 당했다는 표현보다는 많이들 보시니까 그러는 건데, 물론 하루 오 퍼센트 날 때도 있고, 하루 이제 아무래도 가상화폐 쪽 좀 변동성이 있, 있는 쪽을 다루다 보니까 하루 오십 퍼센트 아니면 일주일 뭐 삼, 사 일 백 퍼센트 날 때도 있고, 당연히 잃을 때도 있고 손절할 때도 있고, 결국 이런 모든 리스크 관리랑 이런 것들 다 들어가고 진짜 수익으로 연결되는 이 어떤 다름과 혁신을 이 업계에서 줄 수 있을까, 사람들에게 줄 수 있을까 하면서 진짜 수익 차근차근 신뢰로 복리로 쌓아가려고 합니다. 월 오 퍼센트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백만 원을 그냥 갖고 있다고 누군가에겐 큰 돈일 수 있고 뭐 누군가에겐 작은 돈일 수 있는데 일반 투자 금액에선 좀 작은 편에 속하는데 이 이백만 원이 오 퍼센트씩 하루 오 퍼센트씩 해서 육십 일 두 달을 간다 생각했을 때 얼마가 될 것 같나요? 얼마가 될 것 같으세요? 원금 대비해서 뭐 이미 여기 정답 나왔는데 삼천칠백만 원 됩니다. 여러분들 삼천칠백만 원 돼요. 한 달이면은 이백만 원이 팔백육십 되고 이 한 달 사이에 팔백육십이 엄청난 수치죠. 그래서 이 복리와 잃지 않고 월 오 퍼센트도 그냥 상징적인 의미로 은유적인 표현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 정도 능력만 돼도 건물 세운다 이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 일 오 퍼센트라던가 어쨌든 이 기관 투자자의 입장에서 생각은 해야 돼요. 리스크 관리는 필수인데 너무나 많은 부담감과 그 조그만한 일, 이 퍼센트의 변수도 제외해야 되는 이 기관 투자자와는 조금 입장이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스템 하에서 이 자유로울 수 있는 그 더 리얼 프로핏의 이제 진정한 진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차근차근 좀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방송도 처음이고 뭐 방송 사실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대략 그냥 주변에서 물어봐서 이제 말주변도 없고 한데 일반적으로 뭐 트레이딩 전문가만 했으니까요. 그래서 좀 두서가 없었지만 제 신념과 철학을 한번 전달해 드리는 의미에서 한번 방송을 켜보게 됐습니다. 다음에 이제 방송을 하게 되면 좀 더 깔끔하게 구성이랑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 조금 이런 잡다한 이야기 철학들을 좀 푸는데 오늘 집중을 해봤고 이제 시작입니다. 이 사실상 여러분들이 좀 재미없으신 얘기일 수도 있어요. 아, 물론 저는 이제 뭐 다음 이야기부터 해서 어떤 식으로 어떤 코인 어떤 종목으로 해서 뭐 물론 저는 이제 이런 시총 낮은 세력 이 알트들 위주로 많이 수익도 내왔지만 여러분들 정말 이제 그건 제가 또 이게 <laughs> 이야기가 길어지는데 저 혼자서 잡다한 알트 이런 것들 대응 빠르게 빠르게 하면서 했는데 어쨌든 말씀드렸듯 진짜 수익으로 안정적으로 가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 비트코인만 잘 다뤄도 여러분들 계좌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이야기들을 풀어볼 거예요. 그래도 조금의 리스크는 감당을 하면서 이렇게 알트로, 알트코인들로 조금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안정적으로 그냥 신경 쓰기 싫다, 이거 예, 단순 묻어두고 비트코인 갈 거야 오르자 이 말씀 지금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쨌든 저는 트레이딩 순간적인 대응을 하는 사람이고, 어쨌든 가격의 등락 시세 차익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 누군가는 말할 수 있겠죠. 뭐 가치 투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투기꾼 인정합니다. 투기꾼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이 움직임들, 뭐 세력들이랑 자본의 움직임 속에서 결국 제가 말씀드렸던 어떻게 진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느냐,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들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그 정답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해왔던 그 사례들, 방법들 앞으로도 계속 풀 거고, 결국 본질은 이거예요. 진짜 수익. 지금 이것도 제가 현재 거래를 하고 있는 창인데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현물 하시는 분들은 조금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저는 어쨌든 트레이딩, 뭐 속된 말로 투기꾼이기 때문에 이 여기서 이 평단가에서 지금 하락으로 투자를 한 거고, 이 alt로 지금 들어간 부분입니다. 지금 수익 중에 있고, 이 어떻게 보면 조그만 변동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 육 퍼센트 떨어졌지만 레버리지까지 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코인도 지금 숏 공매도 하락 투자를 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열 배율로 조금 늦게 들-, 높게 들어가서 이제 대신 금액을 좀 더 낮췄어요. 이것도 모든 기준이랑 근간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차근차근 이제 진정한 수익 얻어가시길 원하는 분들에게 제가 차근차근 이야기를 풀어볼게요. 오늘은 그냥 대략적인 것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하락으로 투자해서 열 배를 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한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도 하락했지만 이제 백십구 퍼센트 정도 현재 실시간 먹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뭐 대박을 노리고 들어간 게 아니라 다 기준 근간해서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리스크만 해서 그런 것들 들어간 겁니다. 여기 왔을 때 손절이나 추매 하려고 지금 알람도 설정을 해둔 거고, 이야기가 조금은 많아졌네요. 어쨌든 지금 이 코인 쪽 스테이블 코인, 뭐 한국은행 이번에 뭐 관련해서도 얘기가 많이 나오죠. 자세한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어쨌든 이 기회, 무언가의 이 사 차 산업혁명 블록체인이 에이아이와 더불어서 이 가상화폐 코인 쪽에서 많이 열리고 있는 거는 팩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좀 역설적인 말일 수 있는데 뭐 주식 해외 선물과 비교했을 때 나름 안전하면서도 안정적으로 불려나갈 수 있는 이 정신만 차리면, 이 감정과 심적 그런 것들만 차린다고 하면은 갈 수 있는 게 코인이기 때문에 저는 선택을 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 뭐 영상을 되도록 트레이딩 하면서 짬짬이 이렇게 대표 전문가들 트레이딩 트레이더들이랑도 얘기하면서 가끔 최대한 많이 영상도 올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저는 이런 세력, alt 급등, 급락하는 이 변동폭을 이용해서 그 종목들을 계속 하루에 움직임들 관찰하면서 이 등락폭으로 정말 많은 재미들을 봤었고, 그런 식으로 제가 이 시장에서 살아남아 왔습니다. 결국 세력들이 자본 가진 이 고래들 움직임을 이 힘겨루기 하는 여러 지표들이 있겠죠. 그런 것들도 참조 자료가 되지만 뻔한 말일 수도 있어요. 결국 여러분들이 심리와 리스크 관리, 심적 근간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방송 보셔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것들과 제가 실질적으로 어떻게 수익 내오고 앞으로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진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그런 것도 앞으로 여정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원하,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휘황찬란한 뭐 지표, 뭐 그럴싸한 근거가 아니라 진짜 수익이고 최대한 심플하고 단순 명료하게 복잡한 지표나 용어 없이 진짜 수익의 걸음으로 갈 수 있는 그 위대한 여정 함께 하도록 할게요. 월 오 퍼센트만 내줘도 사람들에게 이 정도의 가치를, 가치만 줄 수 있다면 대한민국에서 건물 세우고도 남는다. 더 큰 로망은 차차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The Real Profit. 그리고 그 월 오 퍼센트, 일 오 퍼센트라 하면 엄청난 복리로 이백만 원이 하루 오 퍼센트씩 되면 두 달이면 삼천칠백. 이거 보시면 무리하실 필요 없이 욕심 낼 필요 없다는 거 느끼실 겁니다. 리얼, 진정한, 진짜의 profit, 수익. 앞으로의 행보 지켜봐 주십시오. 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여러분과 함께 이 역사를 이 대한민국에서 써내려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방송이고 제가 좀 횡설수설 두서없이 말씀드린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첫 방송이고 구독자 영 명, 영 명입니다. 근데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요. 어차피 저희는 계속해서 진짜 수익을 내갈 거고 그 가치를 알아보신다고 하면은 뭐 그 규모는 더 커지겠죠. 어쨌든 저희는 말씀드렸듯 리얼 프로핏, 진짜 수익으로 그 길로 향해서 대한민국 유일 무이 그 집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구독자 영 명일 때 지금 이 영상 보신 여러분들도 행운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더 리얼 프로핏의 대표 트레이더 한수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